이제 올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한 해가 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우리가 늘 고백하지만 사실은 그 은혜라고 고백하는 삶의 어떤 고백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어떤 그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삶을 살겠노라 고백하면서도 순간순간 무너지고 연약해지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가 많습니다. 그러함에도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어떻게든 이 믿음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감당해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 천로 역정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눌 텐데요. 우리 지난 시간 미련쟁이, 게으름쟁이, 거드름쟁이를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들의 끝은 심판이었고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 속에 나타났던 신앙의 모습을 천로역정의 존 번연이 이렇게 기록한 것은 어쩌면 이 시대 속에 우리의 모습을 거울 삼아 보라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상태를 날카롭게 돌아볼 수 있는 의미가 이 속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연장선상에서 크리스천의 영적 건강을 위협하는 또 다른 두 얼굴을 우리가 마주하게 됩니다. 그들의 이름은 형식주의자와 위선자입니다. 존 번연은 그의 책 천로역정에서 이 두 인물은 좁은 길을 지나지 않고 좁은 문을 통과하지 않고 그리고 오늘 주인공 크리스천을 그 길 한복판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문을 지나지 않고 벽을 넘어 들어왔다라고 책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3장 5절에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은 형식과 위선을 가진 본질적 속성과 정면으로 부딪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랑이 이끄는 삶은 거칠애가 아니죠. 타인의 칭찬에 어떤 목적이 있는 것이 참된 사랑의 모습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의 행위를 나타내고 하나님께로 부여받은 그 의의 삶을 살아낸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어떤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기 위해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형식주의자와 위선자의 실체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너희도 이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은 아닌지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천로역정에서 형식과 위선은 이렇게 등장합니다. 그들은 허영의 나라에서 왔다라고 시작합니다. 좁은 문은 멀리 있다라고 여깁니다. 성문으로 돌아가는 길이 너무 돌아간다라고 말합니다. 편한 지름길을 찾아서 담을 넘어서 왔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그들은 길에서 빠져서 어느 순간 사라지게 되죠. 형식과 위선은 참된 순례의 길을 겉으로 흉내만 낼 뿐 그 길의 본질에서 벗어나고 말았다는 거예요. 여기에 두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먼저 형식주의, 바로 폼이죠. 스스로 기도하고 예배드리며 종교적 행위를 잘 해냅니다. 모든 예배에 참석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또 늘 무언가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 회개와 겸손과 죄에 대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언가 열심을 다해서 하는 것 같은데, 무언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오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중요한 것은 그 마음 중심 가운데 회개가 없다는 거예요. 겸손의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오로지 무언가를 향해 나아가는 자기의 의의 열심을 가지고 이 모든 시간들을 달려온 것입니다. 또한 위선은 겉으로 보기에는 성도의 옷을 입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 장로님, 집사님 하니까 우리가 무언가 몸된 교회에 어떤 거룩한 자가 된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남에게는 거룩한 모습처럼 보여지지만 실상은 자기의 유익과 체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형적으로 보면 정말 교회 속에 우등한 신자처럼 보여집니다. 찬양과 봉사, 행사 진행에 탁월하고 모든 면에서 남들보다 앞선 자리에서 무언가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 모든 활동이 구원과 변화의 증거를 그런데 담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결국은 하나님 앞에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우리 연말연시가 되면 사랑의 열매에도 우리가 돈을 보내고 여러 많은 복지기관에 헌금을 하기도 하는데, 교회들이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많은 헌금을 하고 아무리 많은 기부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지 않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이름을 드러낼 뿐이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 것 아닙니까? 결국은 오늘 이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는지를 점검해 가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존 번연의 이 의미는요, 현대교회의 위험성을 한 번 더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행사, 마케팅, 숫자의 함정에 빠지지 말라. 오늘날 교회는 더 많은 사람들을 모이기 위해서 많은 전략들을 하잖아요. 전도잔치, 새생명잔치, 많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열심히 교회가 사람을 모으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여러분, 이 자체가 죄가 아니죠. 우리 예수님도 한 생명을 얻는 것에 목숨을 걸라 말씀했습니다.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천하를 얻는 것보다 귀하다 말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떻게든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로 불러 모으는 일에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몰리는 것과 영혼이 새로워지는 것은 전혀 다른 관점이라는 거예요. 사람을 모으는 것에만 집중하다 보면 그 많은 사람들 속에 진정한 영혼 구원에 대한 마음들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냥 반짝이는 행사와 좋은 프로그램의 모습을 통해서 사람의 발길을 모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한 해 두 해 모이고 그들이 교회 속에 정착할 때에 그들이 진정한 회개의 마음이 없고 거듭남의 체험 없이 그냥 교회를 들락날락하는 그와 같은 형식만 쌓이면 그 형식은 결국은 위선을 낳게 되는 거예요. 나를 전도한 사람에게 신경을 쓰고 좀 교회에서 있어 보이는 사람의 눈에 들려고 애를 쓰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중심의 어떤 신앙생활이 아니라 특별한 사람과의 관계를 통한 그런 신앙의 모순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존 번연이 보여준 형식과 위선은 바로 그런 유형의 사람들을 우리 가운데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교회 생활을 잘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무엇보다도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모른다는 거죠. 내가 성도가 맞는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가 맞는지, 진짜 내 심령 깊은 곳에 회개하는 마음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자고하고 깨뜨리시는 그 영적 은혜 앞에 우리의 마음이 녹아지고 변화되어 가고 있는 삶을 살아가는지를 우리가 도무지 모른 채 교회를 다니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말씀하는 거예요. 정작 예수의 십자가와 좁은 문을 통과한 경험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좁은 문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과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좁은 길을 걷기 위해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의 시간들을 달려가고 있습니까? 제가 온 지도 벌써 1년 6개월이 지났잖아요. 제 마음 가운데 한 가지 드는 이 고민이라면 고민인데, 내가 1년 6개월을 이곳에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받은 어떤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열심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제 마음이 느끼기는 아마 여러분들 속에는 변화가 있겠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는 게 맞습니까? 제가 전하고 있는 말씀이 맞는 말씀입니까? 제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교회 속에서 제가 사역하는 것이 옳은 사역이 맞습니까? 제가 목양을 잘못하고 있는 것입니까? 제가 성도에게 그릇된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제가 행하고 있는 삶의 그 모습들이 말씀과 행위가 다른 모습으로 성도들에게 덕을 주지 못합니까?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제게도 드는 거예요. 1년 6개월의 시간을 보내면서 무언가 좀 변화도 있고 회복도 일어나고 영적인 뜨거움의 체험도 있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말씀에 깨어지는 믿음의 모습도 있어야 되고 계속해서 변화를 통한 우리의 삶에 도전하고 싶고 교회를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고 예배 자리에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래서 무언가 영적으로 연합되고 교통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더 많이 일어나야 되는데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서 더 지금 침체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목회자 리더십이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조차도 하나님 앞에 제가 얼마나 잘했다라고 말하지는 못하겠지만 지금 제게는 그게 지금 딜레마로 지금 남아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가 어쩌면 형식과 위선이라는 이 틀을 쓰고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건 아닙니까? 오늘 천로역정은 우리 가운데 좁은 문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상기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과 천로역정의 상징을 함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내가 문이라 요한복음 10장 9절에 말씀했습니다. 즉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복음의 그 문을 통해서 정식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 영적 체험, 성령의 충만함의 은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불세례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서지 않고서 과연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양심의 그 부족함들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변화하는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애를 쓴다고 하지만 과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뜨거움과 영적 체험의 은혜 없이 우리가 어찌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문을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그 고난 속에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자인지를 날마다 날마다 경험할 때 우리는 더 낮아질 수 있는데 지금 우리의 삶 속에 그런 믿음의 겸손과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삶이 얼마나 일어나고 있습니까? 담을 넘어 들어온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뜻과 질서를 위반하면서 편리함을 쫓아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죠. 이것은 단순한 어떤 절차적 문제가 아닙니다. 구원과 신앙은 절차의 문제를 무시하고 지름길, 다시 말하면 담 넘어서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그렇다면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필요가 없죠.
다른 종교에 가서 열심히 우리가 도를 닦아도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 나라 갈 수 있죠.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십자가의 복음 앞에 내 삶을 내어놓고 나의 신앙과 나의 믿음과 나의 삶을 날마다 돌아보며 내가 걷고 있는 이 길이 십자가의 길이 맞는지를 하나님 앞에 점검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점검 속에서 우리가 깨닫는 게 무엇입니까? 나의 신앙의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말하는 그 드림의 고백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두 사람은 모두가 이렇게 한다, 너무 멀다 하면서 자신을 정당하고 있습니다. 형식주의와 위선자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그래도 이렇게 하지만 내가 지금 이 길에 와 있지 않느냐라고 그냥 합리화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와 같은 사람들을 결국은 파멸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똑같이 신앙생활 했지만 그 끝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시험이 주는 함정이 반드시 우리 속에 있습니다. 신앙생활 편하게 하려고 하면 시험 들어요. 신앙생활을 너무 그냥 쉽게 하려고 하면 여러분, 어떠한 하나님의 역사도 나타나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마음속에 항상 마귀는 그 사람을 충분히 넘어뜨릴 수 있는 수많은 계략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흔들게 됩니다. 천로역정 20장은요, 우회 초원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길이 험해지자 순례자들이 쉬운 길로 빠져들게 되고 편안함과 안락함을 쫓아서 다른 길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그 결과 거기서 잠들거나 몹시 위험한 상황에 빠지기도 합니다. 거대한 덫에 걸리는 거예요. 이 장면은 신앙생활의 편함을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를 위험하게 만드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생활 편하게 하고 싶죠? 어렵게 힘들게 하고 싶지 않잖아요. 모든 예배를 다 지켜야 되고 철저하게 헌금생활을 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영적 어떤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날마다 회개하는 마음들을 가져야 되고, 어쨌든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기도하고 예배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이뤄내기 위해서 나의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물질을 놓을 수 있습니까? 자녀를 놓을 수 있습니까? 내 삶에 나를 편하게 해주는 수많은 것들을 정말 내 손에서 여러분 놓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놓을 수 있다, 놓을 수 있다 말하지만 막상 현실의 어려움이 다가오면 그것을 놓지 못하는 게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그렇지 않다. 지금은 그렇지 않죠. 그러나 현실의 문제가 생겨나면 우리는 그것이 나를 함정으로 만드는 올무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도 유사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납니다. 영적 수고 대신 편리한 신앙을 찾는 거예요. 자기 위로 대신 감정적 체험에만 매달리는 거예요. 그냥 눈물로 기도하고 나면 뭔가 좀 후련해진 것 같고, 뭔가 한참 부르짖고 나면 뭔가 좀 해결된 것 같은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여러분 돌아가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은혜가 없이 우리가 우리의 감정만을 가지고 그 함정에 빠져버리면 어느 순간 우리는 옆길로 가고 있는 우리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5절에서 사랑과 위선을 대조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으로 돌아와서 오늘 13장 5절은 사랑의 성품을 나열하면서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형식과 위선은요, 이 말씀과 정반대의 모습 가운데 서 있습니다. 형식은 보이는 결과, 칭찬과 어떻게 보면 위상을 구하는 거예요. 내가 유익되는 것에 최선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내 이름이 나야 되고, 누군가가 나의 선함을 알아줘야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 했을 때 그 했다고 하는 것들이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내 귀에 들려주고 잘한다 잘한다 그런 말들을 통해서 와, 내가 교회 속에 뭔가 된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느끼는 그 감정들을 하나님은 형식의 마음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선은 사람 보기를 목표로 하죠. 외적 평판, 하나님에 대한 마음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에서 떠나서 우리는 계속해서 사람에 대한 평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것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둘 다 사랑의 본질, 자기 희생과 겸손과 타인을 위한 배려가 결핍되었을 때 나타나는 모습이죠. 사랑이 없는 종교 행위는 결국 공허한 소리라고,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사랑의 기준으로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비춰보십시오. 우리의 예배, 봉사, 리더십은 사랑을 향한 순종이 맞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만 알아주시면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행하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 사람의 눈을 의식한 하나의 쇼와 같은 우리의 헌신입니까?
자기 점검과 공동체의 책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설교 초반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먼저 자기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13장 5절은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라고 고린도후서 13장 5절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우리 스스로 시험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확증하라는 것은 그것이 맞다라는 것을 증거하라는 거예요. 보여주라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그 누군가가 누굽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모습이 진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삶의 모습이 맞는지를 확증하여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라. 이 권면은 개인적 진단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건강 검진을 포함하고 있는 내용이죠. 교회가 다음 같은 징후를 보이면 우리는 분명 경계해야 합니다. 외형적 번영만 강조하고 영적 성장을 소홀히 한다. 형식적 리더십이 권력을 쥐고 진정한 영적 양심을 억누른다. 칭찬과 확증을 위한 프로그램이 중심되어 말씀과 경건이 주변화돼 버린다. 그럴 때 교회는 옆길처럼 잠깐의 안락 뒤에 큰 함정을 맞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말씀을 읽는 것과 또 2026년 말씀을 암송하는 것, 이 의미를 두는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말씀이거든요. 우리의 삶의 비전과 길을 발견하는 것도 결국은 말씀 속에서 우리는 답을 찾아야 합니다. 물론 힘들죠. 물론 어렵죠. 그렇게 시간을 내는 것이 불편할 수 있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향하여 내 삶의 헌신을 우리가 다짐하고 그 믿음의 삶에서 정말 하나님이 내 삶의 전부라고 우리가 고백한다면 여러분, 그 시간 어떻게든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기 위한 몸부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길에 대해서 우리가 완전하게 그것을 행한다 하지 못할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삶의 부분들 속에서 이것을 하기 위한 노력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회복을 위한 실제적인 권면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의 삶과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 5가지의 의미들입니다. 먼저 매일 자기 점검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기도와 회개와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삶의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 날마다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내 행동과 내가 한 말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을 가지고 행한 것이 맞나? 여러분, 그것을 돌아보고 나에게 스스로 물어봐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 앞에 겸손히 우리 자신을 세워야 합니다. 또한 형식적 전통이나 관습이 말씀의 권위를 대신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철저하게 그것들을 우리의 삶에서 버려야 해요. 교회 내 양심 있는 대화의 문화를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에 대한 은혜의 말씀들, 여러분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삶의 주된 내용들이 되어야 합니다. 문제가 보이면 은혜롭고 철저히 성경적으로 교정해 가야 합니다. 문제가 보이면 그것을 문제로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문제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또한 그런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들이기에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오히려 기도하고 성경적으로 고쳐가는 거예요. 우리 자신부터. 섬김의 동기 점검, 여러분 늘 그것이 우리 속에 필요한 것입니다. 나는 무엇 때문에 섬기려고 하는가? 나는 무엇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힘든 교회에서 여전히 이 자리를 지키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가? 누구를 기쁘게 하려고 하는가? 여러분, 우리의 심판대가 바로 여기에서 결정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13장의 사랑을 삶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유익을 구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래서 우리는 다시 좁은 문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내가 지금 편안한 신앙의 삶을 걷고 있다면 다시 여러분 지금이라도 좁은 문에 불편한 신앙으로 들어오셔야 합니다. 형식과 위선은 언제나 우리의 곁을 맴돌면서 유혹합니다. 존 번연이 보여준 형식주의와 위선주의의 비극은 오늘 우리에게도 고스란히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옆길의 유혹처럼 시움과 안락이 우리의 신앙의 적이 될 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좁은 문을 향해서 우리의 믿음의 방향을 돌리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시하신 길로 말씀과 회개와 사랑으로 다시 나 자신을 세워가기를 바랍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변화, 행사나 역할이 아닌 진정한 겸손과 헌신을 통해서, 그리고 사람을 기쁘게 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이 믿음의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 내게 주신 그 사랑을 회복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각자에게 여러분 도전합니다. 내 신앙은 형식인가 사랑인가? 오늘 고린도전서 13장 5절의 사랑의 표준으로 오늘 우리 스스로가 오늘 이 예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시험해 보시고 하나님 앞에 그 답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13장 5절의 권면대로 우리 자신을 확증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진실한 회개와 거듭남, 사랑의 회복이 일어나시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남은 한 해 아름답게 여러분 끝까지 잘 결산하시고 2026년 새해에도 우리가 좀 더 나은 비전과 꿈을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는, 성장하는 무언가 하나님의 꿈을 붙잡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천로 역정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우리는 형식과 위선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며 성도들을 향한 사랑의 모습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모든 마음이 하나님 앞에 불편한 마음들이 생겨날 때 어쩌면 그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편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안락함을 찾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고난 속에서 십자가의 그 길 위에서 좁은 문을 통해서 좁은 길을 걸어가며 그 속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놀라운 영적 은혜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어감을 보게 하시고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후회 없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